2023년 외식업 업종 분석 두 번째, 국수 전문점 분석.
오늘은 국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데이터로 업종을 분석한 이후로 무슨 업종으로 창업하는 게 좋을지 질문 받을 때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함없이 하는 얘기가 칼국수집 창업인데요. 전국적으로 칼국수는 크게 증가한 적도 없지만 크게 떨어진 적도 없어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대표적인 아이템입니다. 예전에 업력 분석을 했을 때 다른 외식업 아이템들이 평균 2, 3년이었던 것에 비해 유일하게 5년 이상으로 분석되었던 기억도 나네요. 그렇다고 매출이나 수익성이 낮은 편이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전국구 칼국수 맛집 본점은 규모도 클 뿐더러 한 달에 5억 이상 매출이 나고, 유명하다 싶은 지역구 맛집들은 한 달에 1, 2억씩 매출이 납니다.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거나 상권에서는 잘 나간다 하는 칼국수집은 한 달에 7, 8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나죠. 아무래도 육류나 해산물, 밥을 주 요리로 하는 것보다 면에 들어가는 원가가 저렴하니 원가율도 괜찮은 편이고, 또 뜨거운 음식이라 해도 한 그릇 음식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빨리 먹고 나가서 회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만두는 기본이고 보쌈이나 돈가스 같은 육류 메뉴를 곁들이거나 전, 무침 요리 등의 부가 메뉴도 얼마든지 조합 가능하죠. 육수에 따라 다양한 변형을 주거나 새로운 맛으로 메뉴 개발도 가능하고, 매장을 크게 할지 작게 할지, 중심 상권에 할지 외곽지에 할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매력적인 아이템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일단 맛에 자신이 있다면 말이죠. 먼저 전국에 이런 국수집은 몇 개 있을까요? 아직 어떤 통계에서도 전국 국수집이 몇 개인지 제대로 말하는 통계가 없는데, 일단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2021년 기준으로 23,040개 집계됩니다. 다만 이 숫자는 한식 면 요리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숫자여서 냉면집이나 샤브샤브 등을 포함하고 있죠. 제가 다시 나이스 업종 분류 기준으로 뽑아보니 23년 기준으로 국수만두 칼국수 업종은 전국 14,768개로 집계됩니다. 냉면은 여름 성수기다 보니 연간 집계로 보면 3,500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샤브샤브는 1,900여 개 있는 것 같습니다. 통계마다 집계 방식과 원천 데이터가 다르니 숫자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공통적인 것은 전체 음식점 중에 2.9% 정도가 한식 면 요리라는 것이네요. 100개 음식점 중에 3개 정도가 한식 면 요리 전문점이라는 겁니다. 그럼 한식 면 요리 전문점은 짜장면이나 스파게티, 우동 같은 외국식 면 요리 전문점에 비해 증가하고 있을까요?
일단 개수로만 보면 중국집이 24,000개로 가장 많고 15,000개 수준의 국수만두 칼국수 업종이 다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 냉면, 스파게티, 샤브샤브, 우동 전문점 순으로 분포하고 있죠. 그런데 많고 적음을 떠나 불과 4년 전 2018년에 비해 2022년 점포가 얼마나 증가했는지 증감률로 보면 스파게티는 97.9%로 2배 가까이 증가했고 샤브샤브 23.8%, 마라탕을 포함한 중식이 16.2%, 우동이 12.1% 증가한 데 비해 냉면은 8.1%, 국수만두 칼국수 업종은 6.2% 증가하는 데 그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식, 중식, 일식, 면 요리가 계속 증가하는 동안 한식 면 요리는 점포가 계속 늘지는 못했다는 뜻이죠. 이번에는 매출액을 살펴볼까요? 점포수가 매년 플러스 마이너스 3% 내에서 변동할 정도로 큰 변화가 없었던 것과는 다르게 매출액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6.3% 시장 규모가 성장했으나 20년 들어 12.7%, 21년 그 상태에서 2.1%가 더 빠지면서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물론 주점이나 고깃집, 횟집 같이 저녁 위주의 업종들이 20%에서 30% 이상 감소한 것에 비하면 점심 장사 위주의 국수 업종은 잘 견딘 편이기는 했죠. 그러다 2022년 방역조치 해제 이후에는 24.6%까지 증가하면서 다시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하고 최근에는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점포수와 유사하게 매출액으로도 6개 업종을 비교해 봤는데요. 매출 증감률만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코로나 방역조치 해제 이후 전체 면 요리 외식 시장이 회복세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점포수가 증가하는 속도에 비해 매출이 증가하는 속도가 더디다는 것인데요. 점포가 97.9% 증가했지만 매출은 46.6% 증가한 스파게티 전문점, 점포는 16.2% 늘었지만 매출은 8.2% 증가한 중국 음식, 점포는 8.1% 늘었지만 매출은 2.1% 늘어난 냉면집, 심지어 샤브샤브는 점포가 23.8% 늘었지만 총 매출 규모는 2018년보다 오히려 0.9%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점포수 증가에 비해 매출 증가율이 더 큰 업종은 국수만두 칼국수 업종과 우동 전문점 두 개뿐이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점포당 매출이 증가했다는 뜻입니다. 다른 업종은 점포 증가 속도를 매출이 못 따라갔으니 점포당 매출이 감소했겠죠. 그리고 그 감소의 실질적인 이유는 매장에서 배달로, 중대형에서 소형으로 매장 컨셉이 바뀌었기 때문일 겁니다.
국수, 만두, 칼국수와 우동 전문점은 반대로 매장 중심으로 대형화, 고급화 경향이 나타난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한식 면 요리끼리 비교해 보겠습니다. 같은 한식이니까 냉면이나 샤브샤브가 국수와 비슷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업종들은 아주 다릅니다. 일단 샤브샤브는 컨셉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래 끓이면서 먹는 음식이고 야채, 육류나 해산물, 국수와 죽 등을 코스처럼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회전율이 아주 느린 편에 속합니다. 회전율이 적기 때문에 객단가를 올려야 하고 그러기 위해 좋은 재료를 써야 하니 원가율이 오를 수밖에 없죠. 또 매장은 클수록 유리하고 너무 외곽지로 나가서는 안 되는 상권의 한계도 가지고 있습니다. 국수와 전혀 다르죠. 냉면도 국수와는 다른데요. 일단 계절별 편차가 냉면 업종이 훨씬 큽니다. 가장 매출이 높은 여름철 집중도가 겨울에 250에서 300%에 달합니다. 국수 업종에도 막국수가 포함되어 있어서인지 여름 집중도가 높긴 하지만 겨울에 150에서 160% 수준인 것에 비하면 냉면집의 성수기와 비수기의 차이가 훨씬 크죠. 바쁠 때 바짝 바쁜 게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인력 운용이나 원재료 수급 등 여러 면에서 적당히 꾸준히 손님이 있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우위라고 봅니다. 또 한 가지 차이는 국수는 1만 개 점포가 넘고 냉면이나 샤브샤브는 2,000에서 3,000개 수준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샤브샤브나 냉면은 특수 메뉴로 인식한다는 점입니다. 특수 메뉴라는 건 특별한 모임이 있거나 특정한 시기에 찾는다는 뜻이죠. 반면 일반 메뉴는 일상 식사의 의미이기 때문에 방문 주기가 짧고 빈도가 늘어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매장과 배달의 비중은 코로나 이전만 해도 98.7%가 매장이었고 배달이 1.3%로 극히 적었습니다. 배달 기술도 부족했지만 아무래도 끓이는 면 요리는 매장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다는 인식이 있어서였죠. 그러다 코로나가 시작되고 20년은 4%, 21년에는 7.9%까지 배달의 비율이 오르다가 22년 6.5%, 23년 2월까지 5.9%로 떨어지는 추세입니다. 23년 2월까지 전 업종 평균이 12.9%인데 이보다 7%포인트 낮다는 것은 칼국수 업종이 배달에 최적화된 업종은 아니라는 뜻일 겁니다.
전국 시도별로 국수 칼국수 밀집 지역이 어딘지 살펴보니 막국수의 고장 강원도가 3.28%로 1위, 대전이 2.91%로 2위로 나타납니다. 이어서 내륙지방인 충북, 세종, 충남이 2그룹, 대구, 제주, 전북, 울산, 경북, 경남이 3그룹, 수도권과 부산이 평균 2%로 4그룹, 광주와 전남은 1% 내외로 다섯 번째 그룹으로 집계됩니다. 지역에 따라 아주 명확하게 구분되는 특징이 보이고 왜 강원과 대전에 국수 맛집이 몰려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많은 게 아니라 늘고 있느냐 하는 것인데요. 이번에는 증감률 순으로 다시 정렬해 보니 울산, 경북, 제주, 부산, 경남 등 경상권과 제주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것이 보입니다. 반면 대전이나 대구, 서울과 인천, 강원에서는 전체 외식업에서 국수 업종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고 있는데요. 대전과 강원같이 특성화된 지역에서 이렇게 비율이 줄게 되면 경상권과 제주로 국수 맛집의 중심이 옮겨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서울로 분석 지역으로 옮겨보면 전국 평균에 비해 국수, 만두, 칼국수 업종의 비율은 적지만 상대적으로 구로, 영등포, 중구, 강동구, 금천구 등에서 높고 용산, 마포, 강남, 관악 등에서 낮게 나타납니다. 외식업 이용 고객의 연령대와 관계가 되어 있음을 짐작할 수 있고요. 경기도에서는 양평과 가평이 다른 지역에 비해 업종 밀집도가 높고 과거에 비해 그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 포천, 안성, 이천, 김포, 의정부 등이 최근 국수만두 칼국수 업종의 비중을 늘리고 있는 지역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국수만두 칼국수 업종은 사실 칼국수, 국수, 막국수, 수제비 같은 주 식사 메뉴에 따라 그 안에서도 업종이 나뉘는데요. 23년 기준 약 2,400여 개 매장 표본으로 집계한 결과 35.7%가 칼국수, 14.2%가 국수, 전 부침개의 5.3%, 만둣국이나 떡국 메뉴의 5.1%, 만두류가 4.2% 분포로 나타납니다. 다시 칼국수류에서는 일반 칼국수 다음으로 바지락, 해물, 들깨, 옹심이, 닭, 칼제비, 버섯, 샤브샤브, 사골, 비빔, 육개장 순으로 나타났고요. 가격은 1인분 평균 8,632원으로 나타났고 8,000원에서 11,000원 정도 분포하였습니다.
국수류에서는 막국수 판매 비중이 가장 높았고 비빔, 잔치, 고기, 멸치, 일반, 메밀, 동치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수 1인분 평균 가격은 7,572원이었고 닭국수, 고기국수, 메밀국수, 막국수 등은 9,000원대, 잔치국수, 멸치국수 등은 6,000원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수제비류는 일반 수제비 외에 들깨, 김치, 다슬기, 해물 등의 재료 순으로 나타났으며 평균 7,835원, 칼국수보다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가 메뉴에서는 만두가 가장 많은 판매 비중을 보였고 보쌈 수육, 파전, 전골 순으로 판매되었으며 돈가스나 김밥, 비빔밥 등 다른 식사 메뉴와도 잘 조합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류는 소주가 가장 많은 비중을 보이고 있네요. 오늘 국수 얘기는 업종의 매력도부터 전국 업종 동향, 외국식 면 요리와 비교, 한식 면 요리와 비교, 배달이 더 이상 늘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전국 시도 단위와 서울, 경기 시군구별로 국수, 만두, 칼국수 업종이 많은 지역과 늘고 있는 지역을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업종을 다시 세분화하여 메뉴 단위로 판매 비중을 살펴보고 23년 평균 판매 단가까지 집계해봤습니다. 사실 여기서 고객 성연령대 구성과 요일 시간대별 소비 패턴 변화 등 운영 전략에 대한 얘기를 더 해야 하는데요. 좀 더 구체적인 상권과 매장이 선정되면 그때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업종의 흐름에 대해 감이 조금 오셨기를 바랍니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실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